성도님, 혹시 교회에 다니지 않는 분들과 대화하시다가 아, 이 사람 예수만 믿으면 저거 다 해결될 텐데 하는 그런 안타까운 마음을 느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저는 꽤 자주 이런 마음들을 느끼곤 합니다. 저는 학창시절에는 교회를 다니지 않았었다 보니까 제 학창시절 친구들 중에서는 혼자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따금씩 또래 친구들을 만나면 얘들은 질리지도 않고 저한테 만날 때마다 똑같은 질문을 합니다. 무슨 질문이냐면, 야, 너는 술, 담배 안 하면 대체 무슨 재미로 사냐? 라는 그런 질문입니다. 제가 이 친구들을 보면서 술, 담배를 한다는 문제 때문에 마음이 안타까운 게 아니라 그게 없으면 무슨 재미로 사냐? 라는 질문에 안타까움을 느끼곤 합니다. 그도 그럴 것이, 물론 저도 예전에는 이 친구들과 똑같이 살아왔었지만 그때보다 그런 것들을 끊어낸 거랑 아무런 상관없이 예수님을 믿는 지금이 훨씬 더 행복하고 훨씬 더 즐겁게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인생에서의 참된 평안과 기쁨을 모르기에 약물에 기대지 않고서는 인생에 대체 무슨 재미가 있냐고 너무나 자연스럽게 얘기를 하며 행복이란 무엇인지를 모르기에 계속해서 헛되고 헛된 것을 쫓는 그 모습을 보면 안타까움을 느끼고 자연스레 그들을 위해 기도하게 됩니다. 비단 이런 가벼운 문제들만이 아닐지라도 정말 삶을 힘들어하는 사람들과 대화를 하다 보면 복음만 믿으면, 예수만 믿으면 이 사람 이런 아픔들은 정말 다 씻어질 거고 느끼지 않아도 될 아픔들인데 라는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결국 우리는 믿지 않는 사람들이 하나님께 돌아오길 바라는 마음으로 그들을 하나님께서 만나주시길 기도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이사야서 64장에서 이사야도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을 위해 중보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는 내가 아니라 타인을 위하여서 하는 이 중보기도에 대해 함께 알아가며 하나님께서 열방을 위해 기도하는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길 소망합니다. 먼저 1절과 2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원하건대 주는 하늘을 가르고 강림하시고 주 앞에서 산들이 진동하기를 불이 섭을 사르며 불이 물을 끓임 같게 하사 주의 원수들이 주의 이름을 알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로 주 앞에서 떨게 하옵소서. 아멘. 64장의 시작인 1절 말씀이 원하건대 라는 말로 시작됩니다.
앞선 이사야 63장에서 이사야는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린 이스라엘을 바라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64장은 원하건대라는 말로 시작이 되고 있는데요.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은혜를 잊고 하나님께 징계받고 있는 이 상황에서 이사야가 하나님한테 원하는 것을 지금 말하고 있다는 걸 우리가 앞선 구절들을 63장을 읽어서 알 수 있습니다. 이사야는 먼저 하나님의 강력한 임재하심을 구하고 있습니다. 2절 말씀에서 불이 섭을 사르며 불이 물을 끓임 같게 해달라고 하는데요. 이 성경에서 불은 하나님의 강력한 임재를 보여줄 때가 많습니다. 모세를 부르실 때도 불타는 떨기나무를 보이셨고, 엘리야와 바알 선지자들의 싸움에서도, 또 기드온에게도 그 외 많은 사건에서 하나님의 강력한 역사가 불로 일어나는 순간순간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패역한 이스라엘을 포함한 이 당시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렸기 때문에 자기가 삶의 주인이 되어서 마음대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들이 하나님을 믿기 위해선 하나님의 임재가 필요합니다. 성도님들, 우리는 교회를 다니면서 특히 우리 평화교회는 제자훈련이 아주 잘 되어 있잖아요. 제자훈련을 하면서 성경 공부를 하게 되는데요. 우리가 성경 공부를 하면은 변증이라는 것을 우리가 공부하게 됩니다. 저 또한 교회에서 또 신학교에서 변증의 영역을 배울 때마다 정말 부푼 기대를 했습니다. 어떤 기대냐면 내 주위에 믿지 않는 친구들에게 배운 내용을 토대로 잘 설명해 주면 이 친구들한테 예수 그리스도를 이해시킬 수 있겠다라는 기대입니다. 그러다가 언젠가 기회가 돼서 믿지 않는 친구에게 우리가 믿는 바를 제가 배운 내용을 토대로 나름 정리해서 설명해 줄 수 있는 기회가 생겼었습니다. 그래서 1시간 정도 제가 배운 내용을 토대로 그 친구에게 성경의 내용들을 변증했는데요. 그래서 그 사람은 하나님을 믿게 됐을까요? 아닙니다. 왜였을까요? 제 공부가 부족했던 걸까요? 그 친구는 저와의 대화에서 기독교의 교리가 맹목적인 것이 아니라 합리적이고 그 나름의 논리가 굉장히 탁월하다라는 걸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됐다고 저한테 얘기를 해줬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믿는다는 얘기는 하지 못했습니다. 믿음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믿지 않는 자가 믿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분명히 성경을 공부하고 잘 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먼저는 하나님께 구해야 합니다. 오늘 이사야가 먼저 하나님의 임재를 구한 것처럼 우리가 다른 사람이 하나님을 만나길 원한다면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가장 우선되고 가장 필요한 부분입니다.
3절과 4절 말씀에서는 이사야가 하나님께 드리는 고백임과 동시에 하나님께 이토록 의지할 수 있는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 우리 3절과 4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강림하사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두려운 일을 행하시던 그때에 산들이 주 앞에서 진동하였사오니 눈으로 본 자도 없었나이다. 아멘. 먼저 이사야는 하나님께서 유일하신 분이라는 것을 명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참으로 하나님은 유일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신들은 전부 가짜입니다. 이사야도 그것을 믿기에 하나님께 전적으로 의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사야는 지금 하나님의 유일하심을 존재적으로만 고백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세상에는 많은 우상과 가짜 신들이 있습니다. 그 당시에도 얼마나 많은 가짜 신들이 있었습니까? 그럼에도 이사야가 명확하게 하나님께만 의지하는 이유는 물론 애초에 하나님만이 유일하신 신이시지만 그것을 넘어서 자신을 앙망하는 자, 자신을 믿는 자를 위하여서 이런 일을 행하시는 분이 하나님뿐이시기 때문입니다. 성도님, 모든 인간은 그 육체의 부모가 있습니다. 누가 뭐라 해도 내 육신의 아버지, 육신의 어머니는 한 분이십니다. 하지만 육체의 부모라고 해서 모든 경우에 유일한 부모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입양을 하시는 경우도 있고 그 외에도 많은 사정으로 육신의 부모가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 양육받는 사람들도 있기 때문입니다. 저도 할머니가 저를 키워주셨는데요. 사실 그래서 저는 저희 아버지와 어머니보다 저희 할머니에게 훨씬 더 애틋한 마음이 크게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존재적으로는 육신의 부모가 분명 유일한 나의 부모이지만 관계적으로는 자식을 위해 헌신하여 키워주신 사람이 나의 부모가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존재적으로도 관계적으로도 유일하신 분이십니다. 이사야는 지금 이 사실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참으로 유일하신 분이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마치 부모가 자식에게 제 역할을 하듯이 세상에는 많은 가짜 신들이 있지만 자신을 믿는 자들을 위해 이렇게까지 일을 하신 분은 하나님 뿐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자녀들을 위해서 어떤 일을 하셨습니까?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성육신하셔서 모진 고난을 당하시고 우리 대신 치욕의 자리 십자가에 매달리셨습니다. 세상에 많은 신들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 중에 어떤 신이 자기가 만든 피조물인 인간의 몸으로 와서 자기가 만든 피조물인 인간의 손에 죽임당하고 자기가 만든 피조물인 인간에게 버림당하고 자기는 버림받음으로 피조물인 인간의 죄를 대신 치루었다는 이야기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야기 말고는 어떤 이야기에 소개가 됩니까? 참으로 우리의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 백성을 위하여 이렇게까지 하신 유일하신 분이십니다. 지금 이사야는 그렇게 고백하고 그렇기에 하나님께 의지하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유일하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까지 하신 유일하신 하나님께 이사야는 다음 이어지는 구절들에서 회개를 합니다. 5절부터 7절까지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기쁘게 공의를 행하는 자와 주의 길에서 주를 기억하는 자를 선대하시거늘 주께서 진노하셨사오며 이 현상이 이미 오래되었사오니 우리가 어찌 구원을 얻을 수 있으리이까. 무릇 우리는 다 부정한 자 같아서 우리의 의는 다 더러운 옷 같으며 우리는 다 잎사귀같이 시들므로 우리의 죄악이 바람같이 우리를 몰아가나이다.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가 없으며 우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소멸되게 하셨음이니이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앞에 말씀한 구절에서 알 수 있듯이 그렇게까지 우리를 위해 일해주신 분이신데 자신을 선대하는 자들, 자신을 앙망하는 자들을 선대하시는 분이신데 모든 인간이 범죄하여서 하나님께서 진노하십니다. 그리고 그 패역한 이스라엘을 위해, 패역한 열방을 위해 이사야는 중보합니다. 여러분, 이사야는 거룩한 사람으로 세워진 선지자입니다. 하나님께서 6장에서 숯을 입술에 갖다 대시며 정결케 해주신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사야는 이 구절에서 패역한 죄인들을 말할 때 계속해서 자신을 포함해서 우리라고 표현합니다. 이 표현에서 중보기도를 할 때 우리의 태도가 어떠해야 하는지를 우리가 좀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그들을 위해서 중보기도를 할 때 마치 그들과 나를 구분해서 선민의식을 가지면 절대 안 됩니다. 불신자를 바라보면서 나와는 구별된, 나와는 다른 영역에 있는 사람이란 생각을 내려놓고 내가 포함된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시기를 바라고 나를 구원해 주셨다는 걸 믿듯이 저 사람의 구원도 동일한 마음으로 바라며 우리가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사야도 이들을 위해 기도할 때 자신을 포함해서 우리라고 말하며 하나님께 회개합니다. 가장 위대한 선지자 모세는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진멸하려 하실 때 주님 차라리 내 이름을 생명책에서 지우셔도 좋으니 이 백성들을 용서해 달라고 회개합니다. 예수님은 어떠셨습니까? 믿지 않는 죄인들을 결코 멸시하지 않으시고 자신이 십자가를 지시면서까지 나를 버리시고 아버지 저들을 용서하소서라고 구하신 분이십니다. 우리가 이사야보다 모세보다 예수님보다 나은 것이 뭐가 있습니까? 우리는 절대 누군가를 위해 기도할 때 그 사람을 나보다 못한 사람으로 여기며 그 사람과 나를 구분하려 해선 안 됩니다. 또 이사야는 우리라는 표현으로 이사야 자신도 마찬가지인 죄인을 고백하며 모든 인간이 죄인이란 사실을 분명하게 알고 있습니다. 성도님들, 예수천국 불신지옥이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이 단어를 들고 팻말을 들고 전도하시는 분들 요즘도 지하철을 가면 간혹 보이십니다. 성도님들, 좀 조심스러운 질문일 수 있겠지만 이런 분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런 메시지로 전도하는 거에 대해서는 누군가는 이렇게 존중 없이 사랑 없이 전도하는 건 오히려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는 거 아니냐라고 말하는 분들도 계시고요. 반대로 원래 복음을 전하면 박해를 당하게 된다. 복음을 전하는데 복음을 희석하려고 하면 안 된다. 복음 그 자체를 전하는 저 사람들에게 무슨 잘못이 있느냐 라는 사람들도 있으며 지금까지도 이 주제에 대해서 한번 부딪히면 치열한 논쟁이 일어나곤 합니다. 저는 이 메시지로 전도하시려는 그런 팻말을 들고 전도하시는 분들의 신앙을 정말 존중합니다. 하지만 예수천국 불신지옥이란 말에는 완전히 동의할 수가 없습니다. 정확히 말씀드리자면 예수천국이란 말에는 100% 동의합니다. 하지만 불신지옥이란 말에는 동의하지 않습니다. 성도님들, 인간은 왜 지옥에 가나요? 불신, 하나님을 믿지 않아서 지옥에 가는 건가요? 아닙니다. 그렇게 얘기하면 마치 우리가 그 영원한 형벌인 지옥불에 떨어지는 걸 하나님을 탓하는 것밖에 되지 않습니다. 인간이 왜 지옥에 갑니까? 인간이 지옥에 가게 되는 이유는 자기의 죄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안 믿어서 괘씸해서 인간을 지옥에 보내는 게 아니라 원래 자기가 지은 죄 때문에 벌을 받는 것뿐입니다. 죄를 지으면 벌을 받는다는 건 너무나 당연한 이치입니다.
근데 거기서 그치지 않고 나의 죄 때문에 당연히 지옥에 가야 되는 인간을 위해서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벌받으셨기 때문에 우리는 분명히 예수를 믿음으로 예수 천국을 고백할 수 있지만 지옥에 가는 이유는 하나님 때문이 아니라 내가 지은 죄 때문에 가는 거기 때문에 불신지옥이란 말은 복음을 일부 오해하게 만들기에 우리는 이 표현을 좀 조심해야 됩니다. 이사야는 모든 인간이 죄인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알았습니다. 인간으로는 아무도 할 수 없는, 심지어 우리는 의로운 행동을 할지라도 더러운 옷같이 보이는 비참한 상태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이사야는 하나님께 진심 어린 회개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중보기도를 하실 때도 저 사람의 죄를 용서해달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죄인임을 고백하며 우리의 죄를 용서해달라는 회개가 일어나야 하는 것입니다. 8절부터 12절까지 말씀에서 이사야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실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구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먼저 8절과 9절에서는 이사야가 이렇게 확신할 수 있는 이유가 다시 한번 보이는데요. 함께 8절에서 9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여호와여, 이제 주는 우리 아버지이시니라. 우리는 진흙이요 주는 토기장이시니 우리는 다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이니이다. 여호와여, 너무 분노하지 마시오며 죄악을 영원히 기억하지 마시옵소서. 아멘. 이사야가 이렇게 확신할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신, 우리를 위해서 일하시는 유일하신 아버지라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이 구절이 저는 정말 아버지를 사랑하는 아들이 자신을 혼내고 있는 아버지에게 구하는 아주 친밀한 관계의 말로 들립니다. 마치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버지 죄송합니다. 정말 잘못했습니다. 그래도 저 아버지 아들이잖아요. 보세요. 아빠가 사랑하시는 아들이잖아요. 제발 용서해 주세요 라고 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버지가 자신을 사랑한다는 것을 아는 자녀는 결코 아버지가 아무리 화를 내셔도 아버지가 나를 버릴 것이라는 불안함을 가지진 않습니다. 용서해 주신다는 확신을 가지게 됩니다. 자신이 아니라 자신의 형제 자매가 잘못해서 혼나는 상황에도 마찬가지로, 아, 우리 누나가, 우리 형이, 아니면 내 동생이 저만큼 잘못했으니까 아버지가 내 형제 자매를 버리시겠구나라는 생각을 그 어떤 자녀가 하겠습니까?
10절, 11절에서는 지금 하나님의 백성이 아주 힘든 상황이라고 하나님께 하소연하는데요. 시온은 광야가 되었고 예루살렘은 황폐하였습니다. 하나님을 찬송하던 성전이 불에 타고 즐거워하던 이스라엘이 황폐해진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의 자녀 이사야는 아버지께 다시 구합니다. 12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일이 이러하거늘 주께서 아직도 가만히 계시려 하시나이까? 주께서 아직도 잠잠하시고 우리에게 심한 괴로움을 받게 하시려나이까? 아멘. 이사야는 지금 이렇게 하나님께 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자녀들이 이렇게 힘든데 가만히 계실 거예요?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라고 믿는다면 우리는 하나님께 반드시 들어주실 것이란 확신을 가지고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말씀 정리하겠습니다. 우리는 공동체를 위해, 열방을 위해 중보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유일하신 아버지이십니다. 우리를 위해 독생자를 죽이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진정한 우리의 아버지시기 때문에 결코 우리를 죽게 만들지 않으십니다. 우리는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타인과 하나 되는 공동체성을 가지고 나 아닌 다른 삶을 위하여 중보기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혹시 성도님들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어떤 기도를 하시나요? 우리는 어떤 중보기도를 해야 하는 걸까요? 창세기 1장에서 하나님은 짐승과 인간을 축복하시는데요. 먼저 짐승에겐 이렇게 축복하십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여러 바닷물에 충만하라. 새들도 땅에 번성하라 하시니라. 아멘. 이후 인간에게는 이렇게 축복하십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아멘. 생육하고 번성하는 것은요, 쉽게 말하면 잘 먹고 잘 사는 것입니다. 짐승과 인간 모두에게 주신 축복입니다. 그러나 인간에겐 더 큰 축복을 주시며 명령하십니다. 땅을 정복하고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라고 명령하십니다. 땅을 정복하고 모든 것을 다스리는 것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인간에게 그것을 명하십니다. 인간을 하나님의 대리통치자로 세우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과 함께 하시길 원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길 원하셨기 때문에 이렇게 축복하시고 이런 명령을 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 중보기도 하실 때 잘 먹고 잘 살게 해달라는 기도를 많이 하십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를 많이 하십니까?
혹시 우리는 어쩌면 내가 아니면 내가 사랑하는 우리의 가족, 나의 자녀들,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이 짐승처럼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진 않았을까요? 물론 잘 먹고 잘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셔도 됩니다. 아니요, 그렇게 기도하셔야죠. 하지만 그것보다 먼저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해달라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주의 말씀에 순종하게 해달라고, 나뿐만 아니라 내가 사랑하는 저 사람이 정말 모든 인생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해달라고 그런 중보기도를 먼저 하는 사람들이 돼야 됩니다. 짐승과 똑같은 수준인 잘 먹고 잘 사는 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사랑하는 사람과 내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그리스도인답게 살게 해달라는 그런 기도를 더욱더 많이 해나가시는, 나만이 아닌 타인을 위한 중보기도를 쉬지 않고 하시는 우리 평화교회 성도님들 되시길 진심으로 소망합니다.